여러분 안녕하세요, 주말남입니다. 오늘은 제가 호치민에서 살고 있는 방 소개 좀 해드리려고 해요. 일단 여기가 제가 살고 있는 모텔 입구고요. 일단 들어가서 자세한 얘기 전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방을 제가 에어비앤비로 급하게 구한 건데 사진부터 보여드릴게요. 이 방을 본 거예요. 예. 이 방을 본 건데 나름 깔끔하지 않아요? 근데 예약이 끝나고 결제까지 하니까 그때 메시지가 오더라고. 사진 속에 그 방이 없어가지고 다른 곳으로 가야 된대. 그래서 물어봤죠. 비슷한 컨디션이냐? 그러니까 그렇대. 그래서 뭐 오케이를 했죠. 그래서 택시를 타고 저 입구 앞으로 온 거야. 제가 처음 인사드렸던 그곳에서 택시를 내렸어요. 근데 이제 입구를 <laughs> 보자마자 한숨을 쉬고 시작했지. 마음의 준비를 했어 일단. 그 어떤 상황이 닥쳐도 침착하자. 처음에 오니까 카운터에서 열쇠를 주더라고요. 요 모양. 오랜만이죠, 요 모양. 맞아요, 그거. 꽂으면은 이제 그때서야 전기 들어오는 거, 그거. 요거 한 10년 전에 한국에서 모텔에 많이 있던 건 요즘에도 아직 많이 남았죠? 그래, 뭐 방만 깔끔하면 됐지. 겉에는 좀 헐어 보여도 안에 가면 리모델링 잘 해놓은 건 많거든요. 그때 짐이 한가득 있었는데 제일 큰 캐리어 두 개, 그게 하나당 한 25kg 됐을 거예요. 그거 두 개에 백팩에 크로스백에 막 쇼핑백까지 엄청 많았어. 그때 열쇠 맨 앞 숫자를 보니까 3이야. 3층이라는 거지. 그래서 엘리베이터를 타러 갔더니 엘리베이터가 수리 중이래. 그때부터 이제 슬슬 빡이 차오르기 시작하더라고요. 슬슬 올라오고 있었어, 그때부터. 진짜 여기 날씨가 개더워요. 그거 들고 3층까지 옮기려면 진짜 뒤져요. 그래서 이제 여기 가드 아저씨한테 무언의 SNS 눈빛을 존나 보냈지. 눈빛 교환을 계속 시도했어. 아까 잠깐 카메라에 나왔을 텐데 의자에 앉아있던 그 아저씨, 그 아저씨예요. 왜냐면은 그 아저씨가 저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옮겨줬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 올라와서부터는 내 눈길을 존나 피하는 거야. 캐리어 가방 진짜 개무겁거든요. 25kg 넘었을 거야 아마. 꽉 채워가지고. 그거를 이제 계단 요만큼 올라와 보고 지려버린 거지. 손을 떨면서 핸드폰만 보시더라고. 야, 그때 바지가 살짝 젖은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사람이 바로 옆에서 한 5초 이상 계속 쳐다보면 그게 느껴지거든요. 100% 느껴진다고. 근데 절대 나를 안 봐. 절대 눈을 안 마주치더라고. 야, 그래, 방을 보자. 일단 방을 보자. 짐을 다 놓고 일단 3층으로 걸어 올라갔어요. 짐 없이 가는데도 미치겠는 거야. 너무 높아. 일단 도착을 했어. 문을 딱 땄는데 그 자리에서 바로 폭발. 이건 뭐 개밥 쉰내 날 것 같은 벽지에다가 숨 막히는 쪽방 사이즈, 거기에다가 싱글 사이즈 베드가 두 개가 놓여있어. 내가 그게 왜 필요하냐고. 이 삼위일체가 딱 맞춰지면서 빡통이 빵 열렸어. 바로 전화 때렸지. Are you kidding me 하면서 바로 막 그냥 랩 시작했지. 빠바바바바 그냥 뭐 쇼미더머니 수준. 그니까 막 자꾸 방 사이즈만 얘기하는 거야. 인터넷에 분명히 그거랑 똑같은 방 사이즈를 명시를 해놨다. 방 사이즈가 똑같은데 왜 그러냐, 뭐가 문제냐 막 이러는 거야. 나는 뭐 물러서질 않았지. 야, 아무리 방 사이즈가 똑같더라도 이거는 뭐 사진이랑 달라도 너무 다르다. 이런 방이었으면 난 애초에 여기를 선택하지 않았을 거다. 그런 실랑이 끝에 이제 방을 바꿔주겠다고 다른 키를 주더라고요. 그게 이 키야. 숫자를 보니까 일단 1로 시작해. 1층이라는 거지. 그래서 갔죠. 지금 가면서 보여드릴게요. 엘리베이터 지금 고쳐놨는데 그때는 고장나 있었거든요.
여기까지만 옮기는데도 개 힘들었거든요. 자, 봐봐요. 야, 봐라 이거. 입구부터 수용소 느낌 물씬. 거의 뭐 마치 독방으로 가는 길목. 뭐 편안함, 쾌적함 이런 것보다는 그냥 딱 사람만 지나갈 수 있으면 된다는 마인드. 그냥 있는 대로 방을 최대한 때려 넣겠다는 마인드죠. 자, 이게 바꿔준 방이고요. 더 커요. 그러니까 원래는 이만큼이 없는 자리야. 여기 침대선 여기서부터 여기는 원래 없던 자리. 그러니까 딱 여기까지 요 크기였던 거지. 딱 침대까지 딱 자르고 여기에 싱글베드 2개. 사람이 환장 안 하고 100이냐고. 어쨌든 이걸로 업그레이드 해준 거다 라고 하면서 이것도 마음에 안 들면 어쩔 수 없다, 환불해줄게. 좀 약간 세게 나오더라고요. 약간 생색을 내. 그래서 뭐 또 당장 집 찾아서 옮기기도 뭐하니까 오케이 했죠. 여기 처음에 왔을 때는 그 모텔 고유의 그 냄새가 났는데 그 고유의 모텔 냄새 있잖아요. 팝콘 냄새? 치즈? 약간 달달하면서 고소한 그 향이 있잖아요. 지금은 뭐 전형적인 혼자 사는 남자의 그 냄새로 가득 채웠죠. 일단 이 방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하루에 한 번이라도 매일매일 내가 원하면 이런 침구류 그리고 수건 이런 것들을 갈아준다. 청소도 해주고. 근데 뭐 저는 한 이틀, 3일에 한 번씩 요구를 하고 있고요. 위치가 호치민 중심가 쪽에 있어서 여기저기 이동하기가 편하다. 뭐 요 정도가 있겠네요, 장점이라고 하면. 이제는 뭐 단점이라고 하면 이 조명, 이게 너무 어두침침해. 나는 그 형광등색 그게 좋은데, 근데 이게 어쩔 수 없이 모텔이다 보니까 요런 느낌이 있죠. 그래서 내가 더 외로움을 느끼는 걸까? 이 조명에 저 냉장고, 그리고 문짝에 달라붙은 이런저런 안내문들, 딱 그 분위기인데 나만 혼자 덩그러니 요 침대에 누워있으니까 그래서 더 그런 것 같아. 그리고 저 에어컨 위치, 저 바람이 정확하게 내 면상을 향하거든요. 잠잘 때 숨을 못 쉬어. 무조건 이쪽으로 고개를 돌리고 자야 돼. 그렇다고 반대로 저쪽에다가 머리를 두고 자기에는 침대 모양이 누가 봐도 이쪽이 머리인데 이쪽으로 머리를 놓고 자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상관은 없을 텐데 그냥 찝찝해. 그리고 단점이 또 뭐냐면 책상이 없어. 화장대는 있는데 의자가 없어. 그래서 저는 이거를 사용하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 그게 여기에 있던 건데 이 위에 원래 뭐가 있었냐면 요 조명이랑 전화기가 있었어. 전화기. 요 전화기가 있었다고. 근데 전화기 떼서 여기다 짱 박아 놓고 이렇게 책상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뭐 이런 식으로 앉아서 작업을 하는 그런 상황이에요. 요거 아시죠? 요거 제 배경. 이 방의 약간 디테일한 컨디션을 보여드리면 요 정도 다 터져나가고 있어요. 이 터진 게 처음에는 그렇게 크지 않았는데 제가 맨날 여기서 앉아서 작업하다 보니까 이게 점점 넓어지고 있어.
이 TV는 여태까지 단 한 번도 켠 적이 없습니다. 어차피 켜도 못 알아들어. 야, 뭐 다 까지고 부서졌어. 뭐 침대도 보면은 여기 뭐 다 갈라져 있고 손잡이도 멀쩡한 게 없어. 그리고 세탁기랑 전자레인지가 없는 것도 조금 불편하고, 빨래는 이제 1kg에 2,000원. 이것도 뭐 깔끔하게 치워놓으려고 했는데 뭐 그냥 있는 그대로의 모습. 걸칠 때 있으면 다 걸치는 거야. 남자들 다 비슷해요. 수건걸이, 옷걸이죠 이거는. 화장대 그냥 있는 대로 다 늘어놓는 거지 뭐. 이렇게 보여도 다 나만의 자리가 있어. 다 제자리에 있는 거예요 지금. 욕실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릴게요. 욕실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처음 보는 분들이 좀 계실 텐데 요게 수동 비데예요. 이걸로 막 샤워를 한다든가 마신다든가 뒤지는 거야 진짜. 어떻게 쓰는 거냐면 여기다가 요렇게 요런 식으로 쓰는 거고요. 이걸 굳이 보여주긴 좀 그렇다. 특징이 있다면 수압이 무지하게 세. 제가 베트남에서 방 여러 군데를 다녀봤지만 이 변기의 수압은 대부분 약하거든요. 물을 막 가끔씩 두세 번 내려야 되는 데도 있어. 근데 이것만큼은 오지게 세. 물살이 거의 뭐 그냥 똥구멍 안으로 침투할 기세로 그 정도로 쏴제끼니까 처음 쓰는 사람은 깜짝 놀래. 아기 힘을 잘 조절해야 된다고 저게. 그리고 제가 구독자가 10,000명이 넘었습니다. 저를 구독해주시고 항상 재밌게 봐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이 10,000명 감사 영상을 따로 만들어가지고 10,000명이 됐습니다 막 이런 거 하기는 조금 그렇고, 이번 주 정도 해가지고 라이브 스트리밍으로 시청자분들이랑 Q&A 정도 간단하게 진행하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